이제 슬슬 얼굴에서 땀이 흘리네요.
사랑 하나만으론 안 되는 건가 봐.
이제 또 여기서 달려봅시다.
우리 둘만의 사랑만으론 부족한가 봐.
그래서 좀 다치죠. 하나, 둘,
나는 바보 같은 사랑밖에 몰랐었나 봐. 너의 남자론 난 부족한가 봐. 결혼은 하고 싶은데 가진 건 사랑밖에 없어서 결혼은 하고 싶은데 난 아무것도 줄 게 없어서 너의 남자로 태어나서 힘들게 고생만 시킬 것 같아서 가진 건 사랑이 전부인 나 말 못하고 돌아서는 나 결혼은 하고 싶은데.
일곱 바퀴 돌았습니다. 어, 숨이 차네. 조금 달렸다고 힘이 나네. 아, 세 바퀴 남았네.
이제 우리 결혼해요. 서로의 영원을 약속해요. 서로에게 모자란 부분 더 많이 사랑해줘요. 나만의 사랑으로 태어나줘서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. 나는 그대의 여자가 돼.
달리듯이 운동해야죠.
이제 우리 결혼해요.
네, 살 빼야 되니까 운동을 열심히 해야 돼. 아, 숨차네요. 이제 세 바퀴 남았거든요. 이제 지금 거의 한 시간 운동 다 했어요. 한 시간이 운동한 지 한 시간 돼버렸어요. 근데 열 바퀴 마무리하려고 지금 한 시간 운동한 지 더 달리고 있습니다.
여기까지가 끝인가 보. 이제 나는 돌아서겠소.
안녕. <laughs>
억지 노력으로 인연을 거슬러.
고양이가 지나가. 아.